행복한 뇌를 만드는 연습. 일 화. 불행은 습관이 된다. 뇌가 불행에 중독되는 이유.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조용한 대화, 오늘도 시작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늘 비슷한 감정에 빠질까? 왜 작은 일에도 불안하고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을까? 그리고 왜 아무 이유 없이 기분이 안 좋을 때가 많은 걸까? 오늘은 그 이유를 뇌라는 우리의 놀라운 기관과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려 해요. 일. 뇌는 익숙한 감정을 반복하려 한다. 정신의학자 조 디스펜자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뇌는 과거의 감정과 기억에 기반해 오늘의 감정을 자동으로 재생산한다. 즉, 어릴 적 익숙했던 불안, 두려움, 죄책감, 좌절 같은 감정들이 반복되다 보면 뇌 속 회로는 그것을 기본값처럼 기억해버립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되면 설령 외부 환경이 나아져도 우리의 뇌는 예전 방식으로 반응하게 되죠. 그래서 행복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괜히 찜찜하고 즐거운 일을 앞두고도 불안한 예감이 드는 건 불행한 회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스트레스 중독. 뇌는 자극에 중독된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된 사람은 뇌의 편도체 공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행복과 관련된 세로토닌 분비는 점점 줄어든다고 해요. 즉, 불행에 중독된 뇌는 스트레스 반응을 끊임없이 찾는다. 작은 불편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나쁜 뉴스를 더 오래 기억하며 타인의 말 속 부정적인 뉘앙스에만 집중하죠. 이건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불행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삼. 행복한 뇌회로 훈련으로 바뀐다. 다행인 건 뇌는 가소성을 갖고 있어요. 변할 수 있다는 뜻이죠. 펜실베이니아 대학의 긍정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 교수는 일상에서 감사훈련, 긍정적 회상, 자기긍정을 실천하면 단 몇 주 만에 뇌의 활성 패턴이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것을 다수의 연구에서 증명했어요. 이 말은 곧 의식적인 연습을 통해 우리는 행복에 익숙한 뇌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사. 일상 속 불행회로 끊기 실천 예시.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건 뭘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가 지금 가진 것 중 감사한 것 세 가지 떠올리기. 하루를 마치며 오늘 좋았던 감정 한 가지를 천천히 되새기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이건 익숙한 감정일 뿐이야 라고 알아차리기. 에스엔에스나 뉴스 소비 줄이기, 자극적인 정보에 민감한 뇌 회복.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뇌가 불행이라는 자동회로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행복 회로를 만들도록 돕는 훈련이 되는 거예요. 오, 당신은 지금 바꾸는 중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한때의 상처와 불안 속에서 살았고 그 기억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며 불행을 당연한 것처럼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은 그 회로를 멈추고 새로운 방향으로 뇌를 훈련하고 있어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씩 한 걸음씩. 당신이 오늘 마음을 바꾼 그 순간부터 당신의 뇌는 이미 행복을 향해 가는 길을 다시 그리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 마음에 조금의 울림이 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감사와 긍정이 뇌에 미치는 실제 효과에 대해 나눠볼게요. 우리의 뇌가 우리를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함께 천천히 연습해봐요. 보너스 이야기. 하루 오 분 행복 훈련 루틴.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연습입니다. 스텝 일. 오늘의 감사 세 가지 적기. 지금 떠오르는 감사한 일을 세 가지 떠올려 보세요. 작고 사소한 것이어도 좋아요. 따뜻한 햇살, 차 한 잔의 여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나. 뇌는 감사를 느낄 때 부정 감정을 억제하고 행복 회로를 활성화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은 전전두엽 활성도를 높여 우울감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스텝 이. 일 분 호흡 명상 감정 내려놓기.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해 보세요. 나는 지금 괜찮아. 지금 이대로 충분해. 오 분 이하의 짧은 호흡 명상도 편도체의 과잉 반응을 줄이고 감정 회복력을 높여줍니다. 스텝 삼. 나를 위한 따뜻한 말 한마디. 거울 앞에서 또는 마음속으로 자신에게 다정한 말을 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했어. 괜찮아. 너는 잘하고 있어. 자기 자비심은 자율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며 장기적으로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낮추는 핵심 요소입니다. 스텝 사. 오늘의 작은 행복 실천 하나 정하기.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작지만 행복한 행동 하나를 정해보세요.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서 산책하기, 맛있는 차 마시기. 행복은 느끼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행동이 감정을 이끕니다. 스텝 오. 잠들기 전 하루 돌아보기.
하루 중 좋았던 순간 하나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의 감정을 충분히 느끼고 마음속으로 미소 지어 보세요. 긍정적 회상을 반복할수록 기억의 재구성 과정에서 긍정 감정 연결 회로가 강화됩니다. 이 루틴을 삼십 일만 실천해 보세요. 뇌의 회로가 실제로 바뀝니다. 작은 훈련이 일상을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